친구가 보낸 생일 축하 메시지에서 잘못 누른 척 들어간 전 여자친구의 인스타 스토리에서 신명나게 어깨를 흔들어대고 있는 이 형님, 도대체 누구길래 남의 생일을 이렇게 열심히 축하해주고 있는 걸까요? 우리말의 기원을 찾다 딩의 기원입니다. 오늘 알아볼 말, 아니 이 형님은 사실 그냥 생일 축하해주는 형님이 아니라
Surprise, motherfucker.
Coming off the bench as
엔비에이 전설적인 농구선수 샤킬 오닐입니다. 엔비에이 챔피언 사 회, 엔비에이 파이널 엠브이피 삼 회, 엔비에이 정규 시즌 엠브이피, 네이미스미스 농구 명예의 전당 헌액 등 말 그대로 전설적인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샤킬 오닐. 그런데 어쩌다 샤킬 오닐이 생일 축하 짤로 쓰이게 된 걸까요? 사실 이 짤은 골드본드사의 탈취제 광고의 한 장면입니다. 탈취제를 뿌리고 귀엽게 몸을 흔드는 장면이 유명해져 밈이 되었고, 이 밈이 널리 쓰이게 되면서 인스타그램 스티커로까지 활용되게 되죠.
Surprise, motherfucker.
유튜브를 하다 보면 한 번쯤은 보게 되는 이 짤 역시 샤킬 오닐입니다. 유튜브의 유명한 요리 예능 프로그램 First We Feast에 나와 치킨을 먹고 웃긴 표정을 지었는데 너무 웃기는 바람에 밈이 되어버렸고, 이 역시 유튜브에서 단골짤로 쓰이게 됩니다. 샤킬 오닐은 농구 커리어뿐만 아니라 래퍼로도 활동하고 영화, 광고, 방송, 심지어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학교 다녀오겠습니다에 출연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면서 샤킬 오닐을 몰라도 한 번쯤은 본 형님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짤을 전 여친 인스타에서 본 거냐고요? 아니에요. 진짜 아니라니까.
I am the one, the way your son don't need a gun to get respect.